옛날 앨범을 뒤적이다 사진 한 장을 찾아냈다. 남편의 연이은 사업 실패로 너무 가난했던 시절, 사골세 단칸방에서 내 식구가 복작거리며 살던 때 사진이었다. 그때 우리는 경제적으로 참 힘들었다. 매달 빚을 갚아야 했고 사골세 내기도 버거운 시절이었다. 그런데 낡은 가구들을 배경으로 한 사진 속 우리의 모습은 웃음을 잃지 않고 있었다. 떠올려 보면 가난함 속에서도 그때 우린 참 행복했다. 좁은 방에서 복닥복닥 지내면서도 내 식구가 작은 부침개 한 장 앞에 두고 나누어 먹으면서도 웃음이 끊이질 않았었다. 생활은 참 궁핍했지만 마음의 여유를 부릴 줄 아는 낭만의 힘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한다. 그 시절 좁디좁은 문간방에 새들어 살면서도 나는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작은 기쁨들을 찾아 누리려 했다. 일요일이면 앞마당에 있는 수도가에서 빨래를 하곤 했었는데 추운 겨울날 찬물로 빨래를 해서 널고 난 뒤 주전자에 물을 올려 끓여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다. 난방비를 아끼느라 냉기만 겨우 가신 방에서 이불을 덮어쓰고 꽁꽁 언 두 손으로 탄 커피를 들고 구수한 커피향을 맡노라면 더는 바랄 게 없을 정도로 좋았다. 또 월급날이 되면 빚을 갚고 몇 푼 남지 않은 돈으로 지금은 없어진 종로서적에 들러 시집도 한 권 사고 경동시장에 들러 팔다 남은 떨이 장미를 한 단 사는 것도 내가 누린 호사였다. 어쩌면 남들은 그랬을지도 모른다. 그 지경으로 살면서 시집이라니 꽃이라니. 하지만 그 길고 어두웠던 시절을 절망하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건 생활은 궁핍해도 소소하지만 그 안에 삶의 멋을 찾으려 했던 내 안의 긍정 기운들이 나의 마음을 다독이고 어루만져 준 것이라 생각한다. 시 한 편, 커피 한 잔, 따뜻한 말 한마디, 부침개 한 장 두고 가족들과 나누는 수다. 내가 야근하던 날 남편이 근무지로 찾아와 건네주었던 김치만 들었지만 참 정성스러웠던 김밥. 이런 정성과 낭만이 팍팍한 생활 속에서도 나를 부유하게 해주었고 식구들의 마음 또한 넉넉하게 해주었다. 돈이 많고 적음도 우리를 슬프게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슬픈 일은 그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이다.
그 길고도 어두웠던 시절을 절망하지 않고 웃음을 잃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건 그런 여유를 부릴 줄 아는 낭만의 힘이었다고 생각한다. 어렵다 어렵다 했으면 더 어려웠을 것이고 그것은 끝내 우리의 마음까지, 영혼까지 갉아먹어 결국엔 부부가 서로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을지도 모른다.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불안하고 불행하다고 느끼며 자랐을 것이다. 멋내고 살자. 돈이 있어야 멋 부릴 수 있는 거 아니다. 시간이 많아야 그럴 수 있는 것도 아니다. 그렇게 살고자 하는 마음을 내면 된다. 오늘 저녁 밥상에 꽃 한 송이 올려놓아 보자. 조용한 음악 틀어놓고 차 한 잔 준비해서 식구들을 초대해보자. 남편의 외투 주머니에 아이의 가방 속에 따뜻한 말 한마디 적은 쪽지를 넣어두는 것도 좋겠지. 생활 곳곳에 이런 마음이 담긴 선물을 넣어둔다면 그것을 발견할 때마다 삶은 보물찾기 같아지지 않을까. 오늘을 멋있게 가꿀 줄 아는 사람은 내일의 삶도 아름다울 수 있다. 낭만이 더해지는 삶은 풍요롭다. 멋내고 살자.